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제품을 고를 때 하나하나 다 꼼꼼히 살펴보고 사는 편인데요. 특히 피부에 닿는 스킨케어 제품은 더 철저하게 검증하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스킨케어 브랜드를 알게 됐습니다. 바로 필로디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필로디는 두 아이의 어머니이자 한의사이신 대표님이 내 아이들을 위한 마음으로 만들게 된 제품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 청소년의 스킨케어 루틴을 간편하지만 확실하게 케어할 수 있도록 개발했다고 합니다. 엄마의 마음에 한의사의 전문성까지 더해져서 만든 제품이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벌써부터 감이 오시죠? 제가 이 브랜드의 세 가지 제품을 가져왔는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필로디 데이 슈프림 멀티 에센스 선스크린입니다. 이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무거운 제형이 아니라 발림성이 좋은 수분 에센스 타입의 선크림 제품인데요. 이게 보습에 미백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백탁이나 끈적임, 그리고 눈시림까지 없어서 아이부터 성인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다음으로는 이 필로디 아크네 원더버블 폼 클렌징입니다. 이거는 밀도 높은 거품으로 꼼꼼하고 세심한 세안이 가능한 건 기본이고요. 알록달록 색상과 은은한 과일향까지 즐길 수가 있어서 오감 만족 폼 클렌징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 세안하기 싫어하는 어린 아이들도 재미있게 잘 쓸 수 있겠죠? 무엇보다도 세안 후에 우리 얼굴 당김 있잖아요. 그 얼굴 당기는 느낌이 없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 필로디 나이트 플렉스 카밍 앰플입니다. 이건 보습부터 진정, 미백, 모공 관리까지, 그리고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주는 오중 케어 앰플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듣기만 해도 아시겠죠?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도 듬뿍 들어있어서 그런지 이 속건조가 확실히 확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전에 사용하면 아침까지 그 촉촉함 유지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조명 앞에 오래 있어서 그런지 피부가 건조한 느낌인데 이 필로디 앰플로 좀 수분 충전을 해야겠어요. 어, 보시면 묽은 타입 같이 보이는데 쫀쫀한 제형이라서 이거 이게 보니까 묽은 타입이 아니에요. 묽은 타입이 아니라 쫀쫀한 제형이라서 뭔가 발라보면 얼굴에 이렇게 코팅한 것처럼 촉촉하고 뽀송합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음, 향이 너무 좋아. 어, 저녁에 뭔가 이것저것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해. 수분감이. 청소년부터 어른까지 모두 안심하고 믿고 쓸 수 있는 브랜드 필로디와 함께 건강한 피부로 가꾸어 보아요.